우리는 늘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른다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덜 공부해도 A+를 받는 친구가 분명 존재하죠. 오늘은 그 이유를 거꾸로 생각하기로 풀어보려 합니다. 1. 열심히라는 단어가 숨기는 함정. 많은 사람이 성적이란 투입 시간에 비례한다고 믿습니다. 그 공식이 통했다면 학교는 야간 자율학습실이 아니라 체력 단련실이어야 맞겠죠. 실제로는 투입 산출 곡선이 일정 시점부터 꺾입니다. 집중력, 뇌 에너지, 동기가 포화점에 이르면 새로 넣는 시간은 거의 성적에 기여하지 않습니다. 2. 재능의 실체를 직시하기. 여기 두 학생이 있습니다. A는 매일 6시간씩 문제집을 순서대로 풀고 틀린 문제는 별표만 남깁니다. B는 하루 3시간 자신이 취약한 유형만 뽑아 왜 틀렸는지 기록합니다. 시험 결과는 B가 15점 앞섰습니다. 우리는 이를 두고 B가 머리가 좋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 머리란 잘못 푼 이유를 분석해 다음 오답 확률을 절반으로 낮추는 사고 습관입니다. 즉 재능 이퀄 메타인지 플러스 전략 선별 능력이죠. 3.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세 가지 레버. 모든 챕터를 동일 비중으로 공부하지 말고 점수 하락을 가장 크게 막을 파트를 먼저 고릅니다. 몰아서는 뇌를 속이는 착시입니다. 분산 반복, 영어로 spaced repetition이 기억 지속 시간을 2배나 늘린다는 연구가 이미 100여 편 넘게 나와 있습니다. 채점 분석. 재도전 주기를 24시간 이내로 줄이면 망각 곡선 저점에 닿기 전에 실수를 리셋할 수 있습니다. 4. 시간 대비 기여도를 숫자로 보라. 1시간 0.8점 상승, 5시간 2.5점 상승. 평균을 내면 뒤에 넣은 4시간은 0.425점밖에 못 올립니다. 여기서 더 열심히가 아니라 다른 방식을 고민해야 합니다. 5. 재능 의존이 위험해지는 순간. 물론 천부적 이해력이 높은 학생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노력의 근육을 계속 방치하면 난이도가 급상승하거나 경쟁 환경이 바뀔 때 한계 지점이 훨씬 빨리 찾아옵니다. 재능과 전략 그리고 일정 수준 이상의 꾸준함이 삼각대처럼 균형을 이룰 때만 장기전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6. 실전 적용 4단계 체크리스트. 목표 점수 학습 단위를 분리하여 작성한다. 오답 노트는 틀린 이유, 수정 방법, 다시 틀리면 세 칸으로 만든다. 매주 토요일 투입 시간, 점수 변화, 느낀 점을 5줄로 리뷰한다. 리뷰에서 효율이 낮은 활동은 즉시 버리고 대체 전략을 넣는다. 7. 거꾸로 결론. 많이 공부한다고 높은 성적이 보장되진 않는다. 적게 공부해도 재능과 전략이 맞물리면 성적은 오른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시간의 확대가 아니라 방법의 업그레이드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공부 시간의 일부를 무작정 문제 푸는 대신 본인 학습법을 해부하고 재설계하는 데 써보시길 권합니다. 그 30분이 여러분 성적 그래프의 기울기를 생각보다 크게 바꿔놓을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공부 시간으로 때려박지 마세요 였습니다. 여러분의 교과서와 시계를 동시에 가볍게 만들어줄 더 깊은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